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입니다. 일단 제 이런 피부 상태에 놀라지 마시고요. 다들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지금 제 얼굴은 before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저한테 보내주신 베이스 고민들 그대로 적용한 피부 상태예요. 제가 저번에 올린 화알못 영상 있죠? 이 영상으로 연습하고도 잘 안 되는 부분들, 어려웠던 부분들 제가 질문을 받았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아서 오늘은 화잘먹 기초부터 베이스까지 완벽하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방금 피부가 아주 깨끗하게 화잘먹 피부로 바뀌었는데 보이셨나요? 다른 메이크업 부분들이나 헤어 달라지지 않았지만 훨씬 인상도 좋아 보이죠? 그럼 바로 여러분 고민 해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첫인상에 피부가 들어있을 정도로 베이스 작업이 정말 중요한데요. 깔끔한 메이크업을 완성하기에 베이스가 50% 이상 차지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려면 정말 실패 없는 조합으로 해봐야겠죠? 일단 제 피부는 건성 민감성에 보통 19호에서 밝은 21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고민 하나씩 여기 옆에 띄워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 사용하는 화잘먹 기초는 토너패드, 세럼, 크림, 선크림 이렇게 4가지 사용 중인데요. 먼저 토너패드는 더마토리 히알루론 수분샘 엠보포드 사용해줄게요. 여기서 첫 번째 질문, 화잘먹 베이스 기초를 사용해도 베이스가 잘 뜬다 라고 질문 남겨주셨는데요. 이거는 어떤 문제인지 제가 바로 알겠더라고요. 일단 제가 기초 같이 시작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이 토너패드로 피부결 정리를 안에서 밖으로 해줍니다. 하면서 은근히 각질 정리도 해주는 거예요. 특히 여기 코 옆부분 그리고 턱 끝까지 잘 닦아주세요. 이렇게 토너패드로 얼굴에 묻은 먼지나 이물질 같은 거 좀 제거를 해주면서 피부결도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준 다음에 첫 번째 답이 여기서 나옵니다. 모든 기초 단계는 잘 흡수시켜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토너패드 이렇게 사용하고 바로 세럼을 바르실 텐데 아닙니다. 여러분, 토너패드 사용하고 이것도 잘 톡톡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줘야 해요. 이게 토너라고 금방 흡수되겠지, 세럼이랑 같이 바르면서 흡수되겠지 하시겠지만 아니에요. 겉돌아요. 그래서 토너패드 사용하고도 꼭꼭 두들겨서 흡수시켜줍니다. 그리고 다음 세럼으로 넘어가 볼게요. 세럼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파넬 스쿠알란 미네랄 워터 모이스처 세럼. 제 영상 많이 보셨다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수분 라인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이것도 쓱 발라줄게요. 기초 바를 때는 사실 별다른 스킬은 없습니다.
다만 아무리 화잘먹 기초를 사용해도 피부에 잘 흡수시켜주지 않는다면 화잘먹 기초도 별 수 없이 밀리고 뜹니다. 이렇게 세럼도 잘 바른 다음에 롤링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턱 끝에 있는 거 있죠? 여기도 진짜 잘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 이게 베이스까지는 괜찮을지 몰라도 쉐딩을 이렇게 할 때 여기가 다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턱 끝에도 진짜 잘 발라주셔야 합니다. 이마 여기 끝에 가에도 머리카락 때문에 기초들이 되게 잘 뭉쳐요. 얼굴 외곽 라인들은 전부 다 깨끗이 정리를 이렇게 아무리 바빠도 톡톡 흡수시켜주는 건 필수! 자, 이렇게 세럼까지 다 흡수를 시켜줬습니다. 다음 크림도 파넬 스쿠알란 미네랄 워터 모이스처 크림. 얘도 이렇게 콕콕 찍어서 크림은 세럼보다 확실히 적은 양으로 발라주고 있어요. 얘도 이렇게 롤링 해주시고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롤링 먼저 해주시고 안에서 밖으로 턱 끝에 잘 정리해주시고 이 파넬 세럼이랑 크림 발라주면 속수분은 싹 채워주면서 겉에 살짝 코팅된 듯 유분막이 하나 씌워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수분 라인이에요. 이렇게 한 겹 다 발라주시고 두들겨서 마무리해줍니다. 그 다음 선크림은 여름이니까 가벼우면서 촉촉한 선크림 발라볼게요. 구달 맑은 호송초 진정수분 선크림. 제가 좋아하는 선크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처럼 건성분들이 여름에 사용하기 좀 촉촉한 타입 찾으신다면 이거 구달이랑 토리즌 거 괜찮고요. 악건성이시면 조금 더 촉촉한 광택 있는 아비브 추천드립니다. 선크림도 기초 케어라고 생각하면서 잘 두들기고 이렇게 꼼꼼히 발라주고 하셔야 합니다. 선크림 잘못 고르면 진짜 화장 잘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선크림만큼은 여러분 많이 테스트해보시고 또 많이 발라보세요. 저도 선크림 지금 깐 것만 한 20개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추천드리는 선크림이 저랑 진짜 잘 맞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고민 해결을 받고요. 두 번째 질문은 코 아래와 코볼 쪽이 뜨고 끼임이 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일단 이 문제의 첫 번째로 이 토너 패드 사용할 때 각질 정리가 되는 토너 패드 사용해서 여기 코 쪽을 아주 중점적으로 좀 닦아주시고, 그리고 저도 코 밑이 굉장히 잘 뜨는 타입인데 여기에 저는 제가 잘 사용하는 이 립밤을 발라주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립밤을 여러 가지 사용하고 있고 또 이런 스틱 밤 같은 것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좀 손쉽게 만나볼 수 있는 게 립밤이다 보니까 저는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는 게 이 시드물 호호바 립 에센스거든요. 이거는 짜서 쓰는 타입인데 얘를 이렇게 손에 살짝 묻혀서 이 정도만 딱 묻혀가지고 코 밑에, 코 옆에 이렇게 조금 발라줍니다.
너무 많이는 말고요. 정말 살짝만 발라주시는 거예요. 여기가 뜨는 근본적인 원인이 건조함이거든요. 이렇게 살짝 유분막 씹어지는 이런 제품들로 한번 코팅 싹 해주면은 보습막이 딱 생기면서 코 밑에 끼임이나 들뜸이 확연히 줄어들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 환절기라서 피부가 안 좋아지는 게 눈으로 보인다. 피부 관리나 기초템 알려주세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저도 민감성이라 환절기를 정말 잘 타는 피부인데 아무래도 기초 케어는 딱히 바꾸지는 않고 트러블이 좀 더 난다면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이 1소 노트러블럼 스팟 소프트너 사용해서 트러블 뿌리부터 아예 관리해서 애초에 안 나게끔 좀 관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피부가 푸석해지고 원래 쓰던 기초들도 피부에 안 먹고 뱉어내는 상태의 피부라면 저는 잠잘 때 팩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트 케어로 기초 다 하고 이런 붙이고 자는 팩 종류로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저는 피부에 좀 생기를 잃었다 싶으면은 이 메디앤서랑 바이오던스 콜라겐 팩 이걸로 관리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좀 진정이 필요하다 싶을 때는 이 바이오던스 리프레싱 리얼팀 마스크 요거 사용하고, 모공 고민이나 수분 충전을 해야 한다 할 때는 요 메디앤서 포어 콜라겐 나노샷 마스크 요거 쓰고 있어요. 이렇게 기초 전부 다 바르고 이런 붙이고 자는 팩을 사용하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확실히 피부가 매끈하고 좀 제가 생각한 고민들이 좀 사라지더라고요. 제가 아까 환절기라서 기초를 막 이렇게 바꾸진 않는다고 했잖아요. 저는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까 기초를 좀 자주 바꾸거나 하면은 피부 상태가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환절기에 피부 안 좋아질 땐 좀 이런 걸로 관리를 해주고 있고, 마지막 기초 질문은 여기 콧대, 눈가, 여기 나비존, 턱 밑, whitehead, 오돌도돌한 요철 관리법 질문 주셨는데요. 요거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관리하는 템이 있는데 바로 라운드랩의 소나무 진정시카 코팩이에요. 이게 일단 일제로 피지 불리기도 너무 잘 되고, 그리고 또 이 불려진 피지들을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는 이런 면봉과 반대쪽에는 압출 팁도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면봉도 까만색으로 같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 2단계 모공 수축 쿨링 진정해주는 이제 팩이 모공 조여주고 채워주는 게 너무 괜찮고 잘 되더라고요. 이 1단계 피지 불리는 팩 코에 사용하고 바로 버리지 말고 이걸 턱에 또 붙여서 whitehead 관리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얘는 코팩이니까 나비존부터 코 이렇게 다 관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한번 해주고 여기 아래 whitehead까지 관리를 해주면 피부가 진짜 매끈해지더라고요. 제가 코팩 진짜 잘 안 사용하는데 정말 애정하는 코팩입니다. 자, 이제 기초 질문들은 끝났고요. 베이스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오늘 사용할 베이스는 실키한 느낌의 사계절 잘 사용할 제가 정말 애정하는 어바웃톤의 스킨 레이어 핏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주려고 했는데 저번 화알못에서 보여드리기도 했고 아무래도 더 쉽고 빠르게 바를 수 있는 걸 선호하실 것 같아서 이 어바웃톤 쿠션으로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쿠션 21 웜 라이트. 이게 파데랑 제형이 똑같은데 툴이 조금 달라서 어떻게 바르냐에 따라 지속력 차이가 조금 있더라고요. 쿠션도 얇게 잘 바르면 파데만큼 너무 좋은 제품이라 이 제품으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이제 베이스 질문 첫 번째로 투명한 피부 표현 깔끔히 하는 방법, 그리고 피부 표현 얇게 바르면 모공이 안 예뻐 보임, 이렇게 정말 많이 남겨주셨어요. 일단 투명하게 바르려면 얇게 바르는 게 중요하겠죠? 이런 쿠션 종류는 스파츌라를 사용하지 않아서 양 조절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먼저 퍼프에 내용물을 살짝 찍어주시고 여기 쿠션 옆면에 이렇게 팡팡팡 두들겨서 양 조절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퍼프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묻으면서 양 조절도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얼굴에 바로 팡팡 두들기는 게 아니라 먼저 전체적으로 이렇게 밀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기초를 너무 잘 해놨고 이 쿠션 좋은 점이 이렇게 밀어도 각질이나 끼임이 없어서 처음에만 이렇게 좀 밀어줄게요. 왜 이렇게 하냐면 밀어서 바르면은 피부에 정말 얇게 한 겹 싹 올라가니까 이게 스파츌라 효과를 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여기 한쪽 면 밀어서 발라준 다음에 톡톡 두들겨줍니다. 그러면 정말 얇게 양 조절이 돼서 올라가는 투명한 피부 표현을 만들 수 있어요. 이게 투명하게 해야 하니까 얇게 올라가서 지금 당장 커버력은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건 컨실러 단계에서 할게요. 지금은 피부 표현만 생각하세요. 자, 이렇게 한쪽 다 발라줬고 반대쪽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진짜 얇은데 은근히 커버력 올라간 이 피부 표현 딱 보이시죠? 이렇게 정면으로 봐도 이쪽이 아주 예쁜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얇게 바르면 모공이 안 예뻐 보인다 라고 남겨주셨는데 이런 코 쪽이나 나비존은 살짝 이렇게 밖에서 안으로 밀면서 발라주면 모공이 싹 채워지면서 예쁘고 매끈하게 발립니다. 다음 질문으로 팔자주름과 코 아래 인중에 기름이 올라와서 뭉치고 끼이고 뜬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요거는 일단 처음 베이스 바를 때부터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할 것 같은데 팔자주름이나 인중에는 퍼프에 정말 남은 양으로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 주름이 뜨고 끼이는 원인이 피부가 건조하고 화장이 두꺼워서예요. 그래서 애초에 제가 지금 이렇게 밀어서 바를 때 이 부분은 조금 건너뛰어주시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멀티밤이나 라이트한 타입의 립밤 같은 거 팔자나 여기 코 밑에 좀 뜨고 끼이는 부분에 발라주시고 얼굴 다 바르고 정말 남은 양으로 소량으로 여기 옆에를 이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정말 소량으로 톡톡 터치해서 올리면은 여기 끼임도 훨씬 덜하고요. 기름도 좀 덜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기름 올라온다고 파우더로 완전 싹 잡아주면 그때 잠깐 괜찮을지 몰라도 파우더 때문에 피부가 더 건조해져서 나중에 유분이 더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오히려 촉촉하게 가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분이 좀 올라왔을 때 나비존이나 이런 이마 빼고는 그냥 쿠션 퍼프 아무것도 안 찍고 이걸로 좀 기름을 이렇게 눌러서 걷어내는 편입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눈 아래 점막 쪽 가까이 베이스가 자꾸 지워진다라고 남겨주셨는데 이건 아마 눈에 좀 물기가 많아서 그럴 것 같아요. 휴지나 화장솜으로 한번 눈가를 지그시 눌러서 좀 유분이랑 물기를 제거해주시고 베이스를 바르면 좀 더 괜찮을 것 같고, 파우더 브러쉬에 묻혀서 아주 소량으로 여기 올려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베이스 완벽하게 끝내봤고요. 지금 피부가 너무 화잘먹이지 않나요? 지금 이 상태로도 너무 괜찮지만 우리 잡티랑 다크서클도 한번 가려봐야겠죠? 컨실러로 넘어가 봅시다. 컨실러 첫 번째 질문! 다크서클 커버에도 시간 지나면 다시 어둡게 올라온다고 남겨주셨어요. 저도 먼저 다크서클 가리면서 이야기해볼게요. 다크서클은 기본적으로 내추럴한 베이지에 한 컬러만 사용하면 지금 당장 가려져 보일 수 있으나 시간 지나면 결국 퍼런 느낌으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디어에이 퍼펙트 커버 컨실러 팔레트 C04 핑크랑 아이보리 컬러 섞어서 손에 좀 덜어주시고 이것도 양 조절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푸르고 초록빛 나는 다크서클을 가려줘 볼게요. 다크서클은 브러쉬로 가려주는 게 얇으면서 딱 그 부분만 바를 수 있어서 우리 다크서클만큼은 브러쉬로 한번 사용해 줍시다. 지금 제가 바른 거 보셨듯이 힘을 엄청 빼고 이렇게 살짝 스쳐 지나가듯이 발라주면 되고요. 이 다크서클의 경계 라인 있죠? 그 부분에만 좀 이렇게 중점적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기보다 넓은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면 커버가 불필요한 부분들에도 한 번 더 발라지는 거라 눈가 주름이나 다크서클 외에 다른 부분들도 두꺼워질 수 있거든요. 두꺼워지면 어떻죠, 여러분? 뭉치고 끼이니까 이 부분 중요하게 생각하고 발라주세요. 마무리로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에어퍼프 사용해줘도 괜찮고요. 이런 손가락 퍼프 좀 많이 주잖아요. 제품 사면. 여기 조금 해서 바르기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퍼프로 살짝 톡톡 두들겨서 밀착을 시켜줍니다. 여기서 다크서클 끝이 아니고 잡티 다 가리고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톡톡 두들길 때도 아주 살짝만 경계 라인 펴준다는 느낌으로 가려주시면 됩니다. 이쪽은 다크 커버 안 한 부분, 여기 라인이 딱 보이죠? 그리고 이쪽은 다크 커버를 한 부분입니다. 좀 라인도 많이 사라지고 밝아졌죠? 그리고 이제 잡티도 가려볼 건데 제가 지금 트러블이 빨갛게 크게 난 부분들은 없어가지고 오늘 초록빛 나는 컨실러는 사용 안 해줄 거고요. 나머지 잡티들은 살색 컨실러로 가려줄 건데 먼저 잡티 가릴 곳 전체에 쓱쓱 발라주세요.
이렇게 다른 부분 가려주면서 처음에 발랐던 부분들은 시간이 조금 지났잖아요? 살짝 픽싱된 컨실러 부분들만 가장자리부터 살살 펴줍니다. 자연스럽게 가장자리 펴주시고 마지막으로 잡티 딱 가운데 부분을 톡톡! 그러면 잡티가 진짜 잘 가려져요. 퍼프로 두들기면 잡티 안 가려지고 다시 드러나는 분들은 이 방법으로 꼭 발라주세요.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 먼저 내추럴하게 펴주고 그 다음에 딱 가운데 부분 살짝 콩콩콩 눌러서 잡티를 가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꼭 픽싱되는 시간을 주시고 이 방법 사용하면은 여러분도 잡티 아주 잘 가릴 수 있습니다. 두들길 때 아주 가볍게 통통통 쳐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쪽에 살짝 그림자가 있어가지고 여기 살짝만 커버를 하고 가겠습니다. 연보라색 컨실러랑 살색 컨실러 섞어서 이런 그림자 커버해주기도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다크랑 잡티 커버를 해주고 저는 지속력과 한 번 더 커버를 위해서 아이보리 컬러의 파우더를 얹어주는데요. 파우더는 모공, 요철, 유분까지 다 잡아주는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1호 페어 사용해줄 거고요. 제가 너무 많이 보여드려서 이제 완전 지겹됩니다. 저는 브러쉬보다 안에 들어있는 퍼프로 바르는 게 더 좋더라고요. 퍼프에 묻혀서 손바닥에 팡팡팡 해서 덜어주시고 아까 다크서클 가려준 부분에 가볍게 톡톡 눌러서 얹어줍니다. 이쪽이 파우더 커버 안 한 쪽, 이쪽은 파우더 커버 한 쪽. 이쪽이 훨씬 더 다크가 더 잘 가려졌죠? 그리고 이게 파우더다 보니까 픽싱이 되니까 지속력도 더 올라가고요. 이게 아이보리 컬러가 있다 보니까 커버도 한 번 더 돼서 다크서클 밖에 나가도 다시 검게 올라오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했는데도 밖에 나가서 다크가 다시 살짝 보이는 것 같다 싶으시면 똑같은 방법으로 손바닥에 덜어가지고 정말 소량 남겨주신 다음에 이렇게 다크 라인에만 한 번 더 눌러가지고 수정해줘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가린 잡티들도 동일하게 픽싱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머리 붙으니까 여기 이마 끝쪽이랑 여기 쉐딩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은 퍼프로 한번 유분을 살짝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름 있는 부분들은 빼고 발라주세요. 이런 쉐딩 부분들 파우더 처리 안 해주면 나중에 가루 타입 쉐딩 올릴 때 엄청 밀리거든요. 그리고 여기 눈썹, 눈가에 crease도 잡아주고요. 언더에도 살짝 파우더 진짜 소량 올려주면은 이 섀도우들이 발색도 더 잘 되고 또 예쁜 컬러로 올라갑니다. 뭉치지도 않아요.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부분적으로 해주는 게 메이크업 지속력을 높여주는 거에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피부 표현이 끝이 났는데요. 아직 마지막 질문이 남아있어요. 컨실러로 가리고 파우더 해도 블러셔 바르면 다시 잡티가 드러난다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근데 오늘 제가 블러셔까지 알려드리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요거는 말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리퀴드 타입의 액체 타입의 블러셔라면 이 컨실러로 잡티 가려준 다음에 이 파우더로 픽싱을 시켜주는데 리퀴드 타입의 블러셔를 딱 올렸을 때 같이 밀려나게 되거든요. 바르면 바를수록 아마 베이스가 벗겨지는 경험을 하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차라리 촉촉한 컨실러로 잡티를 가려준 다음에 이 파우더를 쓰지 말고 리퀴드 블러셔를 올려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가루 타입 블러셔인데도 이 잡티가 다시 드러난다면 아무래도 브러쉬 모질이 살짝 억세거나 아니면 브러쉬로 이렇게 톡톡 두들겨서 바르지 않고 브러쉬를 꼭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바르시거나 아니면 막 이렇게 밀면서 블렌딩 되라고 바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잡티 커버 열심히 하고 이 브러쉬로 이렇게 밀어버리면 당연히 벗겨지겠죠? 그래서 잡티가 볼에 있다면 컨실러 잘 가려주고 파우더 해주고 가루 타입 블러셔를 이런 브러쉬, 아주 부드러운 타입의 브러쉬로 이렇게 톡톡 아주 살살 올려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화잘먹 기초부터 지속력 좋은 베이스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단순히 알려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고민 해결까지 같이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까요? 혹시 하다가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 남겨주시고 우리 화알못 탈출할 때까지 제가 열심히 알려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연습 열심히 하셔야 해요. 그럼 안녕!